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제시대의 만주에 대해서 어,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 이웃지에 어, 저 경북 안동인지 어디에 사시는 영감님이 쌀집을 하고 국수집을 하고 사시는 분이 말씀하시기를, 자기가 일제시대는 고향에서 토지가 없어서 재산이 없어서 가난하게 이래 살았는데, 일제시대가 된 게네 일본 당국에서 정말 만주로 이주를 하면은 잘 살 수 있다. 그래서 올 사람 노라. 이래서 가소를 대동해가지고 만주로 올라갔더니 그 일본 그, 그, 저 말하자면 음, 관료가 어, 그 좋은 허허벌판 기름진 땅을 네가 농사 질 만큼 여기다 말뚝을 박아라. 이래서 말뚝을 마 한 만 평 정도 이쪽으로 말하자면 경상도에서 논을 다섯 마지 이상 가지고 있으면은 그 동네에서 그 그냥 밥은 먹고 일 년 양도가 되고 다섯 식구 정도는 굶지 않고 사회생활을 건전하게 할 수 있는데, 아, 물론 한 열 마지 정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동네에서 유지를 해서 자녀들을 고등학교까지 시킬 수 있는 그런 환경인데, 전혀 토지가 없는 사람들은 머슴살이를 하든지 자녀 교육도 못 시키고 그래 가난하게 배를 곪아가면서 사는데, 아 만주에 갔더니 그 땅을 네가 농사 지을 만큼 말뚝을 박아라. 그래서 아, 그 들판 넓은 땅을 말뚝을 박았더니 오늘부터 이거는 네 땅이다. 네 개인 땅이니까 마음대로 농사를 지라. 그래서 헌전만선 나락 농사를 지어서 부자로 잘 살았는데, 일본이 패망을 하고 나니까니 그 남쪽에 못 살던 사람들이 이주를 해서 지금으로 말하자면은 한 연길이나 그쪽으로 쪽인지 짐작이 가는데, 그래 잘 살다가 그 중에서 그래도 좀 사는 사람은, 여비가 되는 사람은 해방된 정국에서 고향으로 가자. 이제 해방이 됐었겠네. 그래서 고향으로 전부 돌아오는데 그 중에 반수 이상은 에, 고향 올 여비도 없고 또 기반을 완전히 못 잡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주저앉고 거기 한탄하고 고향 가고 싶다. 또 참 눈물을 흘리면서 그 자리에 주저앉고, 이분들은 그래도 환경이 좀 괜찮아 열심히 농사를 짓기 때문에 이주를 했던 것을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 영감님 말씀을 들어본 게네, 우리 남쪽에서는 농사 지을 때는 저기 그 모내기 할 때나 어, 가을에 수확을 할 때, 타작을 할 때는 어지간하면 전부 음식을 많이 장만해서 그 인부들의 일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기 위해서 잔치하듯이 그렇게 많이 음식을 장만해서 푸짐하게 먹는 이런 풍속이 있었는데, 만주에서는, 만주 본토인들은, 중국 그 당시 중국인 본토인들은 아니 자기들 땅이 그렇게 많고 이러는데도 곡을 농사를 안 짓고 그 이 조선 사람들이 이주한 사람들이 모내기나 아, 타작 정말 수확기 되면은 자기 일은 제껴놓고 이제 조선 사람들한테 와서 일 거들어주고 그 얻어먹는 재미, 음식을 푸짐한 음식을 얻어먹는 재미로 자기 농사들을 안 짓고 와서 거들어주더라. 이런 이야기를 어, 했는데, 아 이분들이 이제 고향에 떡 들어보니 토지 한 톨 없지 가난빼가고 내나 옛날에 일, 만주로 이주하기 전에 가난빼 신세를 타고 돌아가가지고, 그래서 서울 와가지고는 고향을 못 살아가지고 서울 와가지고는 길거리에서 행사를 하고 뭐 이래 살았다. 그래서 참 일본이 패망 안 했으면은 참 조선 사람 가난한 사람 남쪽의 사람들이 다 북쪽으로 잘 살았을 텐데 이렇게 한탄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그, 그 조선족이라 하는 것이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이 그 당시 이 영감님 말씀으로서는 귀국을 할 환경이 못 되는 사람들이 남아있는 찌꺼기가 지금 오늘날 중국의 조선족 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야기를 이제 그분들은 이제 다 세상을 버렸지만서도, 그리고 또 한 영감님은 또 안동에 사시던 권영감님이라고, 이분은 아, 일제시대 열다섯 살, 여섯 살 때 천운의 뜻을 품고 일본을 갔는데, 일본에 가서 공장에 들어가 보니까 이분은 양반 자손이지 노동자 타입이 못돼가 인물이 잘 나오고 풍채가 좋은데 도저히 배기 내지를 못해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 일본 사람이 막, 야, 너 만주에 가라. 만주에 가면 뭐 일자리 천지고 그 중국 놈들 이 숫자 많은데, 아, 조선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 올라가면은 마 부자로 잘 살 수 있다. 아마 이래서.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의 그 안내를 받아가 이제 만주에 갔더니 뭘 시키냐 하면 저거, 아, 아편 장사를 시키더라 이깁니다. 그런데 그 당시 중국 만주에는 그 부자들이나 만주 사람들이 아편을 이래 그 곤방대에 이제 불을 펴가, 어, 이때 이제 사무실을 이래 이제 영업소맹구를 이래 가게라는 차리가 이제 아주 한 젊은 아가씨들이 여기 요, 요즘 요 안마 시술소 비슷하게 이제 손님이 들어오면은 그 침대에 눕혀서 이제 안마도 해주고 곤방대에서 아편을 꽂아서 불 피서 곤방대 아편을 피게 이랬다. 그러면 아주 그 기분이 좋고 지상천국이 되는 건 그런 분위기인데, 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아편 장사를 하니까 중국 사람, 만주 사람 상대로 아편 장사를 하는데, 하, 이 사람들 그 비싼 돈 주고 아편 사 한 대 피면서 이 사람한테도 아, 이거 한 대 피보라고 내가 돈 낼 테니 또 절대로 자기는 아편을 안 피답니다. 안 피니까 이 좋은 걸 왜 조선 사람의 이 사람들은 안 피느냐. 근데 그 당시 일본 제국주의 당국은 왜 그걸 아편을 권장을 했느냐 하면은 중국 사람한테 중국 인구가 많으니까 중국 인구를 쓸어버리고 일본 사람이나 이 조선 사람으로 해서 거기를 뿌리를 박아 인구를 늘리기 위해서 그 만주 중국 사람들을 패망시키기 위해서 그걸 장려를 했답니다. 장려를 하니까 이 사람들이 돈이 있을 때는 이제 그래가 아편을 피다가 나중에 돈 다 떨어지면은 나중에 이 아편 장사하던 자기 단골 그 부자들이 자기를 붙들고 막 덜덜 떨면서 제발 아편 한 대만 놔달라. 한, 한 대만 줘라. 막 이래 사정합니다. 매정하게 뿌리치고 이러는데, 이야, 그 당시 그 지금은 뭐 어디쯤 될지 모르지만 그 만주 어느 곳에 거기는 그 아편에 중독돼가 폐가 망신하고 길거리에서 얼어 죽고 이런 사람이 많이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분도 그래서 그때는 돈 잘 벌어가지고 그 중국에는 그 저 말하자면은 그게 뭐라고 그러나 그, 그, 그 저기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저 사창가, 그 당시 중국에는 뭐 역사적으로 공창제를 하더나 뭐 이래가지고 홍등가라 하는 게 그 저 말하자면 유학, 일본 말로는 유학인데 중국말로는 홍등가인데 이래 붉은 등을 이렇게 켜놓고 있는데, 그 중국 놈들이 가난한 그 집에 에, 기집애들을 어릴 때 사가지고 키우가 정말 창녀를 그래가지고 하는데, 그 창녀들도 참 뭐 아편을 안 맞고는 못 빼낸답니다. 아편을 왜 맞느냐? 그 창녀들이 아편을 맞으면은 성병이 안 걸린답니다. 그런데 그게 젊고 이쁠 때는 몸을 잘 파니까 아편을 팔아가지고 그래 유지하는데, 한 이십 대만, 이십이 넘으면 폐인이 돼가지고 지금 말하자면 한 청도쯤 된다 하나 아마 그, 그, 그 도시인데, 해변가에 가면은 그 배가 쫙 있는데 그 사이에 그 여자애들의 시체가, 여자 시체가 바다에 둥둥 떠가 있답니다. 왜 그 뜨고 있느냐? 중국에는 죽을 때 그, 그게 있어야 된답니다. 관을 넣어야만 매장을 할 수 있다. 근데 관 살 돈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죽으면은 그냥 바다에 던져버려. 그러한 비참한 그러한 사회가 중국, 그 당시 중국가 망할 때요. 즉 말하자면 이 차 대전 직전에 중국이 외세 그 정말 침략을 받아가지고 또 그 위정 당국자들이 전부 쓴 놈들이, 그래서 중국이. 그런데 일제는 그걸 이용해서 야금야금 중국을 본토로 공략해가 중국 정말 좀 인종을 좀 멸종을 시키려는 그런 원대한 계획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사람 아편 장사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거기서는 북경으로 저쪽으로 만주로 뭐 봉천이라 하더나 뭐 그런 데서 잘 살았는데, 그 당시 그 중국의 경마라 하는 것 그 당시도 있었는데 이 사람 상류층이기 때문에 경마 같은 데 또 하루 땡기고 그러면 그런 여자들, 정말 정말 홍덕가의 여자들 막 한 다섯 여섯 명 거느리고 호합판으로 <laughs> 정말 정말 놀러도 되고 잘 살았는데, 아, 이분도 일본이 패망하고 귀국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도 일본 사, 어, 중국 사람한테 악질로 하던 조선 사람들은 몽댕이로 맞아주고 보복을 당한 사람도 많은데, 간신히 도망을 나와가지고 압록강을 넘어서 평양을 떠와가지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런 직업을 하다 보니까 아, 평양 기생 하던 여자를 이제 부인으로 삼아가지고, 그 삼아 그러다가 좀 그 아편 장사 그런 장사 계통에 머리가 들어가 좀 잘 거기서 그대로 살았는데, 그렇게 평양 기생 출신을 부인을 맞아가지고 사는데, 아, 이게 또 김일성이가 와가지고 공산주의를 해가 막 들이 어 조지고 그래 압박을 하니까 신분이 그 출신이니까 위험을 느끼고 또 삼팔선 넘어서 서울에 왔는데, 그 서울에 와니까 뭐 돈도 없고 그것도 없으니까 아, 예, 서울 근교에 정말하자면 야산에 구토를 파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옛날 그 육이오 때 미군들이 미군복에 그, 그걸 개량을 해가 남자식 그 옷장사 그런 걸 하고 살았다고, 아, 이렇게 어, 말씀을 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든 간에 일제시대가 아, 일본 당국에서 정말자면 조선 사람의 여기에 못 사는 사람들을 정말자면 만주로 끌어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다 잘 살게 하고, 그게 그래서 그 당시 이분들 말 들기에는 일본 사람들은 일 등 국민, 조선 사람은 이 등 국민, <laughs> 삼 등 국민은 중국 사람, 짱골라 바질로 뚝 차도 되고 천대를 하고, 어? 그러한 정책을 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담이고, 예, 일종의 야사, 정말 저는 학자들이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그런 것이 이야기가 아니고, 예, 내 같은 사람이 못난 사람 하청민들이 예, 하청민들 속에서 들은 이야기를 하는 게니 이 방송을 듣는 분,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은 오해가 <laughs> 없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은 또 이걸 하고 그 다음에 또 요즘 말씀이 많은 종신대에 대해서도 내가 아, 그 실제 사회 밑바닥에서 그 당시 일제시대에 살았던 그분들의, 지금은 다 돌아가셨지만 내 나이가 지금 팔십이 다 됐는데, 그래서 어, 우리 시대의 진솔한 진짜배기 사회미청의 이야기를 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오늘로서는 음, 끝내고 에, 대단히 들어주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